오늘은 옛날과 오늘날의 식생활을 알아보아요 수업을 할 거예요. 먼저 이 그림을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앞에 이 그림 무슨 그림인 것 같아?
네.
흥부와 놀부에서 박을 깨는 장면인 것 같아. 근데 흥부 가족들이 조금 응? 이게 뭐야? 이런 표정인 것 같은데 찬율이 뭐인 것 같아?
미래에 나오는 전자제품들이 과거에 있는 전자제품을 모르는 사람들이 나와서
이런 오늘날의 식생활에서 사용하는 물건들이 옛날에 나와서 흥부 가족들이 놀라고 있는 장면이에요. 오늘은 우리 같이 옛날과 오늘날의 식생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오늘의 활동을 하나, 둘, 세 가지를 같이 읽어볼 건데 선생님이 1 하면 읽어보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1, 2, 3을 다 배우고 우리 오늘 옛날과 오늘날의 식생활이 어떤 게 다르고 어떤 게 같은 건지 마지막에 퀴즈를 풀면서 정리하는 시간도 가질 거예요. 첫 번째로 이게 옛날 식생활의 모습이래. 어떤 모습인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지금 어떤 걸 하고 있어요? 김치도 담그고 밤도 먹고 농사도 짓고 있는 것 같아. 옛날의 식생활은 어땠을까? 전라도 향토 음식, 경상도 향토 음식, 이런 향토 음식이 있었던 이유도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그 지역에 나는 식재료로 그 지역에서만 먹을 수 있었던 거예요. 옛날에는 자동차도 없고 기차도 없고 비행기도 없었죠. 그러니까 다른 지역과 교류하기가 힘들어서 그 지역에서 식재료를 구하고 먹었다고 해요. 아까 전에 우리 그림으로 봤을 때 농사 짓는 사람들, 직접 김치를 담그는 사람들, 그리고 모여서 떡을 만드는 사람들, 다 같이 모여서 밥을 먹는 사람들 등 이런 모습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오늘날은 어떤지 같이 볼까?
쇼핑하고 있어요.
쇼핑을 하고 있어?
밥 먹고 있어요.
밥을 어떻게 먹고 있어요?
가게.
가게에서 먹고 있어요, 찬율이.
학교에서 급식 먹어요.
우리 오늘 점심시간에 먹었는 것처럼 학교에서 급식을 먹는 친구들도 있네. 카페에서 그냥 빵으로 식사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여기는 무슨 가게야? 햄버거, 피자, 외국 음식도 먹고 있네. 여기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배달해서 먹고 있네. 옛날이랑은 조금 다른 모습이다, 그죠? 그러면 다경이가 여기 오늘날의 과학기술의 발전부터 읽어볼까?
오늘날에는 여러 나라와의 교류로 인해서 음식이 다양해졌대. 외식으로도 먹고 다른 나라의 음식도 쉽게 먹을 수 있다고 해요. 식재료를 어떻게 구해서 식사를 했을까? 어떤 차이가 있을까? 설이?
지금은 수입해서 쓰는데 저거는 주변에서 근처에서 구할 수 있는 음식을 사용해서 만들고 있어요.
옛날에는 그냥 우리 지역 근처에 있는 음식을 그냥 먹었다면 오늘날에는 이런 외국 음식을 수입해서도 먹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점이 있을까? 오늘날에는 마트에서 그냥 구할 수 있어요, 식재료를. 그리고 이렇게 급식실에서나 아니면 배달을 해 먹거나 직접 해서 먹기도 하지만 사서 먹는 경우가 좀 더 많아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저장할까, 식재료?
저거는 바로 먹어야 돼.
그래도 조금 저장하는 방법이 있었지 않을까?
김장
땅 밑에 옛날에 김장 항아리를 묻기도 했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짜게 만들어요.
짜게 만드는 염장을 하는 것도 있었어요. 또 여기 그림에서 좀 있는데 그냥 감은 그냥 두면은 한 달 정도 지나면 상하죠. 근데 곶감 말린 거는 조금 더 오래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옛날에는 감도 말리고 채소도 말리고 그리고 여기 메주를 발효해서 보관을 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뭐가 있어요?
김치.
김치강을 다들 알고 있는 거야? 그럼 혜미가 김치강 한번 읽어줄래? 김치강은 이렇게 생긴 건데 여기 안에 장독대를 묻어두면은 겨울에도 얼지 않고 여름에도 쉬지 않고 먹을 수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 지금 우리 이렇게 앞에 배웠던 내용을 28페이지, 29페이지의 빈칸을 한번 채워볼게요. 우리 이제 다 적었으면 한 페이지 넘겨볼까요? 옛날 식생활 도구에 이름들이 있죠? 그 이름을 보고 동그라미 쳐볼 거예요. 가마솥은 어디 있을까? 슬기 어디 있어요?
불 지피는 사람 배.
그럼 아궁이는? 가마솥 밑에 이거? 이게 아궁이가 맞을까? 아궁이가 맞대. 그리고 슬기가 말한 가마솥이 맞아. 그러면 표주박은 어디 있을까? 이게 표주박일까요? 오, 맞아요. 표주박 바가지라고 해요. 그러면 소쿠리는 어디 있을까요?
땅 있는 사람 뒤에 해서 위에요.
이게 조리? 이게 소쿠리. 그리고 맷돌은 어디 있어요?
요거?
상역.
상 옆에 맷돌, 절구는?
맷돌.
맷돌 옆에 절구, 그리고 이게 상이고, 이건 뭘까?
시루.
시루, 이거는 조리. 이렇게 옛날에 부엌에 있는 9가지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옛날 부엌이랑 오늘날의 부엌의 위치가 조금 다르다고 해요. 옛날 부엌은 방이랑 조금 떨어져 있는 공간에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날은 부엌이랑 식탁이랑 같이 붙어 있는 경우가 많죠. 너네 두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
콩을 가운데 넣고.
음식을 갈아서
여기에 구멍이 있는데 여기 구멍에 콩을 넣어서 물을 조금 붓고 돌려요. 이렇게 돌리면 갈아져서 옆에서 이렇게 콩물이 나오는 거야. 이건 뭐라고? 이걸로 뭘 만들 수 있을까? 찹쌀떡 매를 이렇게 찧어서 만들기도 하지요. 그러면 이건 뭘까? 이게 원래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표주박이라는, 진짜 박이라는 이제 식물인데 이거를 반으로 잘려서 말려서 이렇게 물을 뜨기도 하고 곡물을 뜨는 바구니로도 썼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조리는 우리 영상을 같이 한번 보고 할게요.
You cook with it or you dig, yeah, like a farming tool.
Dig something. Dig a spoon or scoop or something.
Is to clean out the crops. Ah. So yeah, it ensures sustainable crops.
What do I think this is for?
Mm-hmm.
I have no idea. Two.
Mm-hmm. Representing they think lucky. That's why this is literally called 복조리 in Korean. 복 means luck and 조리 is later.
얘들아, 복조리랑 조리랑 차이점을 알 것 같아? 이렇게 길고 화려한 이게 뭘까? 복조리도 있었고 이렇게 그냥 투박한 조리도 있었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가지고 온 거야, 선생님이. 이거는 어떤 용도로 사용한다고요? 이렇게 쌀을 씻어서 건지고 밑에는 이제 불순물들이 빠지라고 이렇게 쌀을 푸는 용도로 조리가 있었고, 그리고 이거는 뭐라고 했어요? 아까 전에 영상에서. 벽에 달아놓으면 복이 온다고 해서 복조리를 달았대. 우리 그럼 시루가 어떻게 사용되는 건지도 영상을 같이 한번 볼게요.
자연과학의 광물 시루. 고대부터 현대까지 관통하고 있는 대표적인 한국의 전통 그릇인데, 시루는 바닥에 구멍이 여러 개 뚫려 있어 불 솥에 올려놓고 불을 떼면 뜨거운 수증기가 구멍 속으로 들어가 시루 안의 음식이 익는 원리를 가진다. 이러한 과학적 원리가 담긴 시루로 지혜의 밥을 찌고 술을 만든 선조들.
시루는 식생활 문화의 변화는 물론 전통주의 발전까지 가져온 우리 고유의 찜기인 것이다.
여기 위에 떡을 만들거나 이제 술을 만들거나 이런 이제 곡물들을 넣어서 쪘던 거예요. 그래서 술은 막걸리가 됐고 떡은 시루떡 같은 떡을 찌는 게 됐죠. 맷돌은 어떤 용도라고 했지? 슬기?
썩이랑 비슷해.
썩이 맞을까?
가는 거니까.
가는 거니까. 가마솥은 뭐랑 똑같아, 지금?
지금 밥 짓는 거랑 비슷.
그러면 바가지는? 아랑이? 그러면 이 상은? 정우? 테이블. 그러면 민석이가 아궁이 해볼까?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 그럼 이제 우리 앞에 배웠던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옛날과 오늘날의 식생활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볼 거예요. 공통점 뭐가 있을까? 슬기.
똑같이 밥을 먹어요.
밥을 먹는다. 그러면 옛날에는 어떤 도구를 사용했어요?
가마솥.
가마솥을 사용해서 밥을 했고 오늘날은 밥솥을 활용해서 밥을 했어요. 정우.
농사를
옛날에는 농사를 직접 지어서 식재료를 구했어요. 슬기?
음식을 익혀 먹어요.
음식을 익혀 먹어요는 어떤 거야?
공통점.
공통점이다. 이게 공통점인지 차이점인지, 차이점이면 오늘날의 식생활의 특징인지 옛날의 식생활의 특징인지 붙여보는 활동을 할 거예요. 먼저 6가지를 붙여볼까요? 이제 그러면 스티커의 내용부터 같이 보자. 공통점의 스티커 뭐가 있을까요? 슬기.
숟가락과 젓가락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
김치를 먹습니다.
김치를 먹습니다. 숟가락, 젓가락을 사용합니다. 이거는 옛날이랑 오늘날이랑 또 똑같은 내용이래요. 스티커 뭐가 있었죠? 아랑이?
직접 불을 지펴 음식을 만들어.
직접 불을 지펴 음식을 만들어 먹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을까요? 은우.
식품을 보관하기 위해 직접 건조나 발효했습니다.
두 개 다 직접 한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불을 지펴서 직접 요리를 해서 먹었고 직접 건조나 발효를 해서 먹었어요. 그러면 오늘날의 식생활 차이점 스티커는 뭐가 있을까요? 햄이 뭘까요?
식품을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식품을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을까요? 민석이, 서찬이가 해볼까?
가스나 전기를 이용한 식생활 도구로 음식을 만들어 먹습니다.
냉장고에 보관하고 가스나 전기를 이용한 도구로 음식을 만들어 먹습니다. 정우는 뭐라고 적었어요?
요리를 해 먹.
옛날에도 지금도 요리는 해먹고 있죠? 공통점이 돼요. 그리고 또 은우?
밥을 먹어요.
밥을 먹는다. <laughs> 맞아요. 지금 또 옛날에도 밥을 먹죠. 슬기?
뭔가 위에다가 음식을 올려놓고 먹어요.
선생님은 부엌에서 요리를 합니다. 옛날과 오늘날의 부엌의 위치나 모양이 조금 달랐지만 똑같이 부엌에서 요리를 해서 먹죠. 그래서 부엌에서 요리를 해 먹어요 라고 적었어요. 그러면 옛날의 차이점 뭐가 있을까?
방과 떨어져 있어.
부엌이 방과 떨어져 있어요. 맞아. 또 뭐가 있을까요?
김치를 김치광에 넣어서.
김치 광에 넣어서 보관을 했다. 그러면 오늘날은 뭐가 있을까? 설이?
배달을 시켜 먹어요.
배달을 시켜 먹어요 라고 해서 선생님은 다른 나라 음식을 쉽게 먹을 수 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첫 번째, 옛날에는 다른 지역과 교류가 적어 구하기 쉬운 식재료를 이용해서 집에서 먹었다. OX. 하나, 둘, 셋. 그러면 김장독을 땅속에 묻어 겨울에도 오래 먹을 수 있도록 보관했던 장소는? 하나, 둘, 셋.
김치광.
김치광. 세 번째, 오늘날에는 옛날과 달리 다른 나라 음식을 쉽게 먹을 수 있다. OX. 하나, 둘, 셋. 정답. 오늘날의 부엌은 거실과 연결된 경우가 많다. 하나, 둘, 셋. O. 옛날에는 곡식과 불순물을 제거하여 용도를 사용하는 도구의 이름은? 하나, 둘, 셋. 조리. 정답이에요. 얘들아, 다음 시간에는 우리 세계 음식에 대해서 배울 거고 요리 실습을 할 거예요. 그러면 부반장이 차렷 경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